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요즘 자유파들은 화병에 걸려서 6월 3일부로 뉴스도 끊고 잠도 설치고 그래서 수명도 짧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은 불난 집에 부채질이라도 하듯 인사가 이게 뭡니까? 정권의 수장이 전과 사범이라서 그런지 국무위원들이 하나같이 전과자 아니면 비리 의혹 투성이라니. 다른 인사는 눈 감는다 하더라도 교육부 장관 인사는 제대로 해야지 이게 뭡니까? 이진숙은 논문 표절에 논문 갑질, 부정 조기 유학까지. 이를 이어 교육부 장관 후보에 오른 최교진은 어떻습니까? 막말에 음주전과, 논문 표절, 학생 폭행까지. 교육은 백년지대계라고 했습니다. 제발 좀 인사 좀 잘하자. 인사.